네, 반갑습니다. 구월 십구일 월요일 마감 시장입니다. 아, 시장이 요란하게 변덕하면서 약간의 조정을 좀 만들어냈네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대, 그리고 코스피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대 하락세가 좀 나타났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은 네, 뭐 상당히 좀 부담스럽게 작용될 수 있겠습니다만, 수급만 놓고 보시면은 또 괜찮아요. 외국인 매도가 다 줄어들었죠. 지금 마이너스 십구억밖에 안 나왔는데 천억 넘게 매도하고 있었던 부분들을 다 줄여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으로 갔다라는 것은 일단 실질적으로, 어, 시장에 대한 어떤 매도 포인트를 가져가는 것보다도 특정한 종목군들을 타겟팅해서 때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주가가 좀 많이 하락했었던 종목들 살펴보시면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대체적으로 급락세가 좀 보였는데, 이 시총 상위 종목군 중에서도 그동안 고평가 논란이 있었던 종목도 있잖아요. 개인들이 계속 끝까지 버티고 들어갔었던, 또 계속 매수하고 있었던 그런 종목들 위주로, 어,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어, 전차군단으로 좀 버티는 형태입니다. 지금 뭐 삼성전자 미워하시는 분 많이 계시는데 삼성전자가 그나마 좀 버텨주는 모습이었고요. 그 다음에 현대차도 오늘은 살짝 쿵 플러스 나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일단 걔네들마저도 빠지면 더 큰 하락이 일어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면서 네, 그쪽을 잡아준 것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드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보기가 안 좋죠. 그러니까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됐을 거고, 위축된 투자 심리를 통해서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종합주가지수는 음봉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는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죠. 왜냐하면 저렇게 음봉이 크게 나타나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나기가 쉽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부담이 커지는 것은 뭐 당연한 얘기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어, 안 좋게 봐야 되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자, 분봉 상황에서 보시면은 저점을 이제 이 즈음에서, 즉 장이 마감한 즈음에서 잡게 됩니다. 지금 아침에 계속 저점이 없이 흘러내리기만 했었죠. 그러다가, 어, 한 시경 넘어가면서부터 한 두 시 정도부터 이제 저점이 좀 잡히기 시작했고요. 어, 수급 동향에서 본다면 그때 정도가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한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주가 더 빠지면 안 돼요, 잡아줍시다 라는 식의 느낌을 가져갔을 것 같습니다. 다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죠. 계속 밀리는 모습이었어요. 아침부터 얘는 안 좋았어요. 그리고 코스닥 쪽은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일단은 고평가된 논란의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폭도 굉장히 컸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들 자세하게 좀 알아볼 건데, 일단 수급 먼저 좀 보도록 하죠. 수급을 보시면 어, 괜찮아요. 지금 이게 두 시, 한 시 반부터 매도가 멈췄죠. 그리고 나서 슬슬 올라오다가 두 시 한 사십 분경부터 쫙 치고 올라가면서 지금은 계속 매도가 줄어드는 형태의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시간외가 다 끝나고 나면은 순매수로 전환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무튼 매도가 계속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금융투자 쪽에서도 매수가 한 시 좀 넘어가면서 축 치고 올라갔죠. 즉 코스피 지수가 저점을 잡고 올라갈 수 있었던 그 배경에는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상승할 수 있는 포지션들이 열려 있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연기금들은 아니나 다를까 매도로 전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지금 상태에서는 수급적인 부분에서의 부담은 별로 없어요. 다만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 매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줄어들긴 했어도 어, 부담감은 계속 있었을 거라 판단됩니다. 물량적인 부분에서는 큰 부담은 없었어요. 그런데 지수가 많이 빠졌죠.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때린 종목 따로 있고 매수한 종목 따로 있어요. 그런데 때린 종목에서 나온 부분들은 시총 상위 종목들, 즉 대형주 쪽으로 때렸고요. 매수는 그렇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매수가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어, 시총 상위 종목이 끌어내려오면서 지수를 끄집어내렸는데 매수를 한쪽에서는 아무리 올라가더라도 그 시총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나타나게 된 것이다. 즉 수급에 대한 변화는 별로 없지만 <clears throat> 지수가 빠졌다라면 그러한 내용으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은 일단은 또 타겟팅한 종목군들을 더 끄집어 내리기 위한, 즉 공포심을 계속 만들어내기 위한 움직임으로 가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보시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크게 빠졌어요. 오 점 육 퍼센트 하락했고요. 이게 오늘 아주 눈, 눈에 띄는 그런 하락세를 좀 만들어낸 모습이었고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다음에 하이닉스가 좀 빠지긴 했는데요. 네, 하이닉스도 구만 원대 유지가 됐고요. 삼성전자, 그다음에 현대차 유지가 됐죠. 에스디아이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움직임이 좀 좋아졌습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잘 버티기 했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뭐 큰 문제는 없지 않나 싶은 내용이긴 한데, 그동안 이제 많이 올라가서 주목을 받고 있었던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좀 약간 고평가 논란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 어, 엘지에너지솔루션뿐만 아니라 카카오도 주가가 좀 많이 하락한 모습이었고요. 신저가 발생이 됐습니다. 네이버도 역시 하락세 유지가 되는 모습이었고요. 현대모비스 같은 자동차 부품주들은 내리다가 다 올려서 또 마무리되는 모습이라서 뭐 이쪽으로는 이상 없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로 넘어가더라도요. 네, 지금 많이 빠진 거 보면 고려 아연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포함되지 않겠지만 뭐 카카오뱅크, 그리고 카카오페이, 크래프톤 뭐 이런 것들 주가 엄청나게 하락한 모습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역시도 주가 하락이 진행되는 모습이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치엠엠 역시도 더 하락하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어서 약간은 부담이 있다라는 정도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코스닥 쪽도 살펴보시면 뭐 엘엔에프, 네, 이거 뭐 계속 말씀드렸던 거죠. 그 다음에 카카오 게임즈, 아, 이것도 아주 큰 문제예요. 그리고 천보, 네, 이런 종목들, 뭐 알테오젠, 뭐 등등등입니다. 에이치엘비도 역시 뭐 상황 안 좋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들인데, 자, 이것뿐만 아니라 뒤로 넘어가더라도 지금 내려간 것들은 뭐 성일 하이텍부터 시작해서 위메이드 뭐 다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지니까, 시총 상위에서 빠지니까 답이 없어요. 아무리 받아주고 싶다라고 얘기가 나오더라도 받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주가가 쭉쭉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이러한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상황을 일단 보게 되시면, 이제 그 상승률 상황을 좀 살펴볼게요. 이쪽 보시면 이제 양지사가 상한가가 들어가 버렸어요. 삼만 육천 원까지 올라가. 야, 이거, 이거 괜찮은 거야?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양지사가 치고 올라갔고요. 오늘 화천기계가 갑자기 또 상한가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자, 코드네이처, 청담글로벌, 에스엠백셀, 에스엠백셀은 상한가였다가 지금 좀 밀려서 내려온 모습인데, 이런 정도가 이제 지금 시총이 작죠? 네, 시총 작은 종목분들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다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는 특이사항은 없어요. 그리고 오늘 상승한 종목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뭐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도 거의 없고요. 어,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게 이백육십사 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네, 조금 이제 상승에 좀 인색했었던 그런 날이었다 보시면 되겠고, 하락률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매직마이크로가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 셀피글로벌은 하한가 계속 이어가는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 다음에 엔지캠, 그 다음에 휴스틸, 미래나노텍, 코디엠, 뭐 이런 종목들 위주로 하락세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고, 대형주가 왜 여기 안 껴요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대형주가 이렇게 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으면요, 네, 시장은 난리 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막 약세를 좀 많이 보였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었고요. 근데, 어, 낙폭 자체도요, 뭐 보시면 오 퍼센트대가 지금 삼백 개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낮에보다는 하락으로 들어간 종목이 조금 더 커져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정도 상황으로 우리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은 오늘은 대부분 아침보다 낙폭이 더 커져서 끝났을 것이다. 아침에 일, 이 퍼센트대 하락이었다면, 어, 오후에는, 어, 삼, 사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좀 보이는 것이 일반적이었을 거다 생각되고요. 뭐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신 분들은 그런 종목도 갖고 계시는 것들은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뭐 삼, 사 퍼센트대 하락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clears throat> 크게 부담이 될 만한 내용은 아니니까 그런 내용들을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자, 매매 동향 한번 보도록 합니다. 매매 동향 보시면은요. 일단 기관 쪽 먼저 보죠. 기관 쪽 보시면 오늘 삼성전자 매수하면서 이제 받아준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거였냐면 기-, 금융투자가 매수가 좀 들어왔을 거예요. 어, 시장 너무 생각보다 많이 내렸는데? 라는 식의 느낌을 좀 가졌겠죠. 그래서, 어, 저점권 냄새는 일단 얘네들이 잘 맡고 있기 때문에 이 금융투자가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로 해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만 얘네들이 인버스 쪽 매수가 좀 있어요. 근데, 어, 희한하게도 이제 이 코스닥 백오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매수 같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방향성을 확실하게 정한 것은 아니고 약간 해치성 정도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종목도 매수를 통해서 받아주는 형태로 진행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총계를 보시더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뭐 다른 기관들은 개입한 게 별로 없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금융투자의 움직임이 대부분 이쪽이었을 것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레버리지는 팔았어요. 레버리지 팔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매도가 제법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이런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차익 실현으로 들어가는 것 아니겠는가라는 식으로 엮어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오늘 삼성전자 매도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매도가 좀 있었는데 자동차 쪽 매수는 있었죠. 네, 그래서 어, 왜 삼성전자가 이제 이 사백억 정도 순매도가 나왔지만 기관 쪽에서 매수한 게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삼성전자가 약간 플러스가 날 수 있었던 배경일 수도 있었겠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적으로 봐서는요, 뭐 수급의 균형이 있기 때문에 매도가 어느 쪽이 더 많았다거나 이렇게 되면 또 모르겠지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수급만 놓고 봤을 경우에는 어, 시장이 뭐 이렇게 빠질 이유가 뭐가 있어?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시장이 빠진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겠죠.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주가 하락. 그래서 걔네들을 지금 때려서 던지는 그런 이유들이 이제 뭐 차익 실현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현금을 확보하기 위함 또는 이제 그동안 공매도 쌓아놓은 것들에 대한 이제 본격적인 어떤 차익을 만들기 위한 그런 내용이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일단은 전체적인 분위기가 뭐 그렇게까지 네, 뭐 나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종목들 변수를 잘 보면서 유지만 잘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됩니다. 자, 보다 자세한 얘기들은 이따가 저녁에 마감 어, 저녁에 무료 방송 있죠? 유튜브에서만 진행됩니다. 유튜브에서 이십일 시에 오늘 저녁 무료 방송 진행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시장의 전체적인 이야기 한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요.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